랜디와 써니가 서로 다른 표정을 짓고 있어요. 랜디는 무슨 표정일까요? 화나는 것 같아요. 써니는요? <laughs> 감사한 그런 표정이죠. 알고 보니까 지금 랜디는 엄마한테 이렇게 말하고 있대요. 엄마, 내가 좋아하는 반찬 왜 안 해줬어? 엄마 미워! 이렇게 하고 있대요. 그리고 난 너무 불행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써니는요, 엄마, 맛있는 밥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말하고 있대요. 어떻게 똑같은 상황인데 한 사람은 불행하다고 말하고 한 사람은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 차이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우리 같이 말씀 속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앞에서 울고 있는 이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무슨 백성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출애굽해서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게 되었대요. 더 이상 노예가 아니게 되었어요. 그런데 약속의 땅으로 가려면 사막을 지나가야 돼요. 친구들, 사막은 어떤 곳이죠? 덥고요. 또 먹을 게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죠. 그래서 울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덥고 배고파요. 저 이러다가 저희 다 죽고 말 거예요. 하나님 저희 어떡해요? 이렇게 울면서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들어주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음식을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지게 하겠다. 하나님 뭐라고 하셨다고요? 비처럼 음식을 쏟아지게 하겠다. 하나님은 정말로 신실하게 그 약속에 응답하셨어요. 약속을 지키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하얀 것들이 하늘에서 내리고 하얀 것들이 땅에 쌓였어요. 뭐였을까요? 눈일까요? 밥일까요? 비일까요? 눈일까요? 밥일까요? 바로 만나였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음식, 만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만나를 보고 뭐라고 말했는지 아세요? 이거 먹는 거 맞나?
라고 했어요. 먹는 거 맞아요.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려고 하늘에서 비처럼 만나를 주셨어요. 이 만나가요, 매일매일 하늘에서 내렸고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가기 전까지 매일매일 사십 년 동안 하늘에서 내렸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행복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저희 너무 기뻐요. 저희는 행복해요. 이렇게 고백했대요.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났어요. 시간이 좀 지났어요. 몇몇 이스라엘 백성 중에 몇몇 외부 사람들이요, 불평을 하기 시작했어요. 뭘 하기 시작했다고요? 불평이요. 어떻게 말했냐면, 아니, 먹을 게 만나밖에 없잖아요. 저희 고기 먹고 싶다고요. 고기! 헉? 먹을 게 하나도 없어서 하나님이 은혜로 만나를 주셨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했죠? 고기 먹고 싶어요. 만나 더 이상 싫어요. 불평을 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차라리 다시 노예 생활로 돌아가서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게 좋겠어요. 거기서는 고기도 먹었고 먹고 싶은 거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는 너무 불행해요. 이렇게 고백했대요. 정말 놀라운 일이죠. 처음에 만나를 받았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고백했죠? 저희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고백했는데요. 이제 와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죠? 저희 너무 불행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 이런 차이가 발생했을까요? 왜 처음에는 행복하다고 하고 지금에는 불행하다고 할까요? 바로 마음의 차이예요. 뭐의 차이라고요? 자, 따라 보세요. 마음. 손도 이렇게 하면서 마음. 마음의 차이예요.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낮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만나에도 하나님 감사해요. 저희 너무 기뻐요. 저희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고백했던 것이죠. 그런데 만나가 매일매일 주어지니까 기쁜 줄도 감사한 줄도 모르고 마음이 높아졌어요. 마음이 어떻게 됐다고요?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만나를 줘도 흥, 만나 안 먹어. 난 고기 먹고 싶어, 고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는 낮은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높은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우리는 낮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높은 마음을 가지면요, 이렇게 막 난 이거 싫다고, 왜 밥에 내가 먹고 싶은 반찬 없는 거야? 왜 이 선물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모든 게 다 불평이에요. 그래서 나는 너무 불행해. 이렇게 불행하게 된대요. 그렇지만 낮은 마음을 가지면요, 밖에 있는 꽃을 보아도 또 하늘을 봐도 햇살이 비쳐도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주셨네. 너무 기뻐, 너무 행복해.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낮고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런데 이것은요, 음, 낮고 겸손한 마음, 이것은요, 예수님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또 부활, 이 구원을 경험했을 때 낮은 마음이 있었어요. 주님, 저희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다니 너무 감사해요. 저는 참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우리의 마음이 높아지잖아요? 그럼 이렇게 말하게 돼요. 예수님, 왜 저한테 맛있는 거 안 주세요? 왜 저한테 갖고 싶은 장난감 안 주세요? 예수님, 저한테 해주는 게 뭐예요? 이렇게 말하게 된대요. 저 너무 불행해요! 라고 말하게 된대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도 높은 마음을 가지면 불행해져요. 예수님, 왜 저 갖고 싶은 거 안 주세요? 저 하고 싶은 거 왜 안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도 낮은 마음이 필요해요. 주님, 저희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너무 행복해요. 낮은 마음이 있으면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된대요. 친구들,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 높은 마음일까요? 아니면 이렇게 낮은 마음일까요? 높은 마음이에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낮은 마음이에요 손 들어보세요.
저요.
맞아요. 우리는 낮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것이 우리 행복의 비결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부터 혹시 높은 마음이 있었다면 버리고 낮은 마음을 가지도록 하세요. 그러면 우리 일상생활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다 감사하고 기쁘고 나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낮은 마음을 가지고 겸손한 태도로 살아가면서 큰 행복, 하나님이 주신 은혜, 큰 행복을 누리는 그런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